저 인사 인사하죠. 반갑습니다.
구멍이 형 최고.
안녕하세요.
개구멍입니다.
람쥐입니다.
네. 그냥 람쥐인가요?
네, 그냥 람쥐예요.
어, 됐고 궤도로 나갈게요. 저희 초, 초대 다 드릴게요.
나도 초대해주세요.
네.
이야. 오늘 누가 게임 누가 레이드를 터뜨릴지 기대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확실한 건 저는 아닙니다. 저는 와우로 다져진 레이드 지식.
답은 접니다.
맞습니다.
저도요.
못하면 혼날 줄 알아라.
롤로, 롤로 다져진.
못하면. 어?
네, 저 십 점 모자라요.
겜비 사자.
저 피,
한다 뭐지?
겜비는 네 명임.
네 명이잖아요, 구멍님.
육 인으로 할 수 있는 거 뭐지?
겜빗은 네 명이에요, 네 명.
어쩌라고.
구멍님.
어쩌라고.
모르면 가만히 있으라고.
어쩌라고 바로.
어?
사십 레벨, 오십 레벨 어른들 얘기하신다.
어. 어쩌라고요. 어! 기관단 총 쓰면 되나?
어, 귀여운 소리 미치겠다 진짜. 너무 행복해 이 레이드.
고양이.
야옹이가 울부짖고 있어.
아, 너무 행복해. 올 때마다 힐링돼.
저희 집 고양이 또 인기 많다. 그래, 울어줘.
이렇다리.
너무 귀여워. 내가 잔뜩 예뻐해줄 수 있는데.
나도.
이걸 데려간다고?
일, 이, 삼, 사, 오. 오프닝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일단은 제가
네. 아니에요, 막눈님 일단 해야 될 게 있어요. 오셔서 춤춰야 돼요.
아, 아, 오케이.
네, 이거 마인크래프트 상황극 잘하시는 꽃핀님이 포지션 세워주세요. 어디로 갈까요?
어떻게 할까요?
아, 일단은 일, 일자로 서주세요.
네.
일자로. 일자로.
일자로, 일자로, 오케이.
일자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 이쪽이 좋은가, 이쪽?
뭐야, 왜 원형이 된 거야? 원형으로, 원형으로.
각자 춤을 추죠. 자신 있는 춤.
제일 형편없는 사람에게 벌칙을 주겠습니다. 구멍이 형 벌칙!
<laughs> 왜, 이게 왜 벌칙이야?
벌칙!
예, 제일 열정적으로 추고 있는데. 아, 뭐야?
레드카드.
아, 간다!
대박, 약간.
여기, 와, 여기 길 있어. 대박.
대박. 근데 여기 뭔가 꼼수, 꼼수길 같은데.
여기 길 또, 길 또 있어요. 길 또 있어요.
저희 랩으로 가는 길이 아닌 것 같아.
어, 뭐야, 여기 뭐야, 어디야?
우와!
여러분, 그거 타시면 위로 올라올 수 있어요.
와!
나도, 나도.
우와, 뭐야? 나도 절로 갈래.
와!
우와.
뭐야, 여기 문인데 안 열려.
뭐야, 안 열리잖아, 이거 뭐야?
여기 제물로 받쳐야 된다.
막눈님.
여기.
막눈 열어줘요.
아.
저 이랬던 적이 없. 이거 근데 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 이랬던 적 없어요. 원래 문이 열려 있거든요.
궤도로 돌아가는 중.
어, 뭐야?
궤도로 돌아갔거든요. 잠시만요. 이상한데 이거 오늘 가, 가,
아, 뭐야, 막눈이 막눈이 막 모르면 알려준다더니 막 뭐, 뭐야?
제가
아니, 잠깐만.
아, 이거 맞아요?
맞아, 맞아.
후진이 전투력 이백구십 돼야지 우리 할 수 있어요.
혹시
바꾸세요.
뭐야.
그래서 문 안 열린 거 아님?
후진이 이백구십 안 돼요? 뭐 아무거나 다 해도?
아니요, 돼요, 되는데 아까 중간에 총 바꿨다고 문 닫힌 거예요, 설마? 중간에 총 바꿨다고 그 열 닫힌다고?
이거 갓게임이에요 이거. 아 이제 퀘스트 말았네.
오늘-
이제 퀘스트 말았네.
우리 하는 거임.
리바이던 탐험.
됐다 됐다.
<laughs>
아니, 근데 아까는 아까는 총 그대로 이걸로 했었거든요. 저 올라가서 바꿨는데 전.
어 열린다.
여기 여기 열렸는데 여긴데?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요. 여기에요 원래.
어, 뭐야.
위로. 어 이 아래다.
이번에는 저 아니에요.
이 아래 아래 이 아래 뭐 있다.
전 여기 해봤어요. 여기 하다가 한 1시간 짜고 막혔어요.
한 시간 하고 막혔다고 여기서? 아 여기 이쪽으로 여러분 통과하십시오. 설마 못 오는 사람 없겠죠?
설마 죽은 사람 없죠? 죽으면 좀 실망할 것 같아요.
우와!
아, 씨.
와, 두 명.
와, 대박.
막눈 람쥐.
와, 막눈.
와, 막눈님.
와, 막눈.
아니.
와.
나는 왜 안 살려줘?
와, 전 아무 말도 안 했으니까 죽어도.
와, 대박.
아, 나 왜
어이가 없다.
막눈 존나, 존나 못해.
안 살려줘?
뭐야, 나만 왔잖아?
도태된다. 가이드가 도태된다.
아, 제가 가이드 했습니다. 여러분들.
우와 이거 뭐야?
아래로 떨어지셔서요.
와, 뭐야 여기.
우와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뭐야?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앞으로 순간이,
우와 이거 뭐야?
구멍님 낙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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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사!
낙사?
낙사한다, 구멍님.
어, 개멋있어.
뭐야 이거?
여기 레이드, 여기 레이드, 여기.
아니
아! <laughs>
네, 여러분들 리바이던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첫 번째 퍼즐 갑니다.
첫 번째 후즈.
에.
오케이.
어우 아파.
그러니까 여러분 일단 보세요. 일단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안 해보신 분들 일단은 뭐 퍼즐 한번.
맵 이쁘다. 바다.
안녕.
아!
<laughs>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게 퍼즐이에요.
이거 순서 있나?
퍼즐. 이게 패턴이 있어요, 이게.
안녕.
야.
안녕.
오케이 살았다.
개구멍 안녕.
아니다 죽었다.
오.
살았다고? 이제 곧 죽어요.
응.
안녕.
근데?
힌트 하나 알려드릴게요.
뭐 해야 되나?
힌트 이게 다 약간 호흡이 맞아야 돼요. 모든 컨텐츠가 육 인 사신.
다 같이 올라와야 될 것 같습니다. 느낌이.
다 같이 숨을 동시에 쉬어요. 우리 호흡 맞추게.
그래, 호흡.
올라가자.
오케이.
간다.
호흡 맞추자.
아!
<laughs>
간다, 후즈! 딱!
잘 가라 후즈.
뭐야?
바이.
오.
오!
오.
와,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 이제.
왜 살아계시지? 바이.
아니, 뭐야, 왜?
어 뭐야? <laughs> 왜 뛰니까 사라져?
저희 여섯 명이잖아요.
네.
저희 서로 일 번부터 육 번까지 번호 정해요, 서로.
맞아.
일단 막눈님이 가이드시니까 막눈이 꼴찌 하시고.
일 번, 일 번 누구 하실래요? 일 번, 일 번.
어, 오케이.
그냥 자기 손대로 번호임.
뭐야, 뭐야.
한 명씩 가는 거네. 한 명이 뛸 때 다른 한 명이 멈추고 그렇게 해서 가는 거 아님? 보니까? 한 명이 한 명이 올라가 있으면 안 엎어지네.
어.
같이 가지 말고 한 명씩 한 명씩.
아, 죄송, 나는 실수했어, 실수했어, 실수했어.
어?
아, 막눈
실수 아니고 트롤했어.
아니, 나,
실수가 아니고 트롤했어.
개모대.
나,
막눈 가자.
아, 개못해.
트롤해. 아니, 나,
아이, 버리고 가.
가이드 맞아요?
아니, 천천히 해요. 아직 세 명만, 세 명만 깨면 돼요. 뛰어, 뛰어!
아, 막눈
왜 불이, 불이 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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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망했어.
뭐야?
들어왔겠어? 뛰어야지.
막눈 때문에 망했어. 아, 막눈 짱모대.
아!
자, 여러분한테 패턴을 알려드린 거예요, 일부러.
몹 생겼어. 몹 생겼어. 몹 생겼어. 몹 잡으면서 가야 돼. 몹 잡으면서.
네, 몹 잡는데 정신 팔리다 보면은 발판을 안 뛰어요. 이렇게.
오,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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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빨리 가야 돼요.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빨리 가.
빨리
넘어가, 넘어가.
나 올라갔다.
뛰어, 뛰어, 뛰어.
야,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나 떨어졌어!
야, 우리 세 명 못 살았어? 이러면 다시 해야 돼요. 세 명이 살아야 돼요. 세 명.
나 밀쳐짐 당했어.
다음으로.
아니, 열리는데요?
오케이. 어, 깼네? 아, 깼네. 아, 아,
뭐야, 막눈이 뭐야?
뭐야?
내가
이 다음 가이드 이제 여러분 저만 믿고 하시면 됩니다. 이제 열릴 거예요.
어.
와, 해외여행 갔는데 이런 가이드 있으면 되게 불안하겠다.
네.
자, 다음 퍼즐 여기 아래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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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요?
여기
됐어요. 이제 구멍이 올라갔으니까.
막눈이 맞는 맞는데 왜 아니라 그래요? 구멍이
아니 아니 저 잘못 봤어. 다른 사람 착각했어. 착각했어.
가이드 뭐야?
아, 가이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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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 있는 데 같은데 이번에는.
어.
뭐야, 누가 이걸 같이 밟아? 내리오세요, 내리오세요, 내리오세요. 자리남.
어, 똘킹이
빨간 물 들어왔어요.
거기 그러더라고 거기. 아, 변신.
가야 돼, 가야 돼.
뛰어 뛰어 뛰어.
모임 모임. 모임 모임.
아니 모르겠다. 빨리 가. 다 뛰어 다 뛰어. 입수.
오케이, 오.
야.
이야,
네, 한 명 떨어질 것 같은데 이 중에서.
아무도 안 떨어져요. 설마 여기 떨어지는 떨어지는 사람이
길막 길막. 비비기 비비기. 비벼 비벼 비벼.
아깝다.
왜 이러는 거야? 점프력도 낮다고.
다 먹은 거 아닙니까?
뭐 먹었지? 보라템?
먹었어.
님들 여기 뭐 있어요. 저 들어갑니다. 시공에.
나 갈래.
어, 뭐야?
춤추고 있자 여기서 우리.
아.
빰빠람 빰빰.
아이씨.
네, 못 오지?
막누님, 막누님 오셨다.
아, 다
아, 다 왔다.
가자.
보자고. 이제 여기서부터 한번 해보세요. 이것도 퍼즐.
어, 뭐야?
아, 이거 있어야 된다.
아, 알겠다.
이런데 구석지에 있으면 안 죽음.
아, 오케이, 알았음.
길 어디지?
뒤에 누구지? 막누님인가? 아.
어, 여기 시체 있다. 뭐야?
일 등.
이 등.
길이 두 갈래였어.
아, <laughs> 나 왜 죽어?
뭐야?
<laughs> 꽃핀님 죽, 꽃핀님 죽었음. 어디서 처음부터 시작하는데 저분?
다시 와야 돼 그러면.
어?
어?
안녕.
어.
가자, 다음으로.
나이스.
와.
재밌네 패턴이.
가자 가자.
와, 이것도 시공 같아 뭔가 느낌이.
맞아요, 정확해요.
빨려 간다. 빨려 간다. 우와, 진짜다.
우와, 뭐야?
어, 피해 피해 피해. 이게 안, 안 부딪히게. 아, 후즈 멍청이. <laughs> 후즈 죽었다요. <laughs>
왜?
이거 참고로 안 죽으시는 게 좋아요. 이거 하다가 죽으시면 좀 많이 고통받을 거예요.
죽을 것 같아요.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죽으면 왜 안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갑시다.
설마.
또 시공이에요.
설마 저기부터야? 헐, 망했다.
안 돼.
어디지, 막눈이?
안 돼.
아, 저기.
<laughs> 개웃겨.
웃어?
미끄러져서 쓰러, 또로록 빠지는 거 개웃겨.
웃냐고 개구멍!
네, 칼을 들어.
아, 후즈야 또 죽었어?
또 죽?
누가 점프하랬어요 저기서? 누구야?
본인이 못했는데 남 탓하는 거야 설마?
맞아. 웃어? 이씨 죽고 싶어?
후즈야 화내는 거야 지금? 남 탓하고?
부주님, 부주님 죽지 마세요 하면 이제 안 죽으실 거죠 그러면은?
당연하죠.
부주님 죽지 마세요. 죽지 말라 했으니까 안 죽는 거죠?
네네네.
그거는 안 들을걸 그 말은.
오케이.
봐봐 저기 저기 봐.
반항하잖아. 반항하는 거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 저 밥 좀 먹고 올게요. 두 분 천천히 오세요. 꽃핀님이랑 호주님.
안돼 안돼.
다리.
나 한숨 자고 올게요.
아, 저기 왜 이렇게 어려워?
또 세 시간 정도 해오면 돼.
내일 봐요.
세 시간. 뭐 있다.
꽃핀 어딨냐?
해골.
먼저 갔냐?
네, 일단 이거 이거 주시면 시작하는데 좋됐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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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저 이상한 거 한 것 같아요. 죄송해요. <laughs>
네, 일단 여러분들 우리 이제 다 이제 저세상으로 갑니다. 모두 바이. 보면 여기 크리스탈이 빛나고 있죠 지금?
왜요, 왜요? 무서워.
피하면 되지 않을까?
어, 어서 숨으세요 여러분. 숨으세요.
숨어, 숨어.
숨어요. 건물 뒤에 숨어요.
어!
안 통하잖아?
설명드리자면 여기부터 공약 없이는 저희가 한 세네 시, 새벽 세네 시까지 해야 되거든요.
해골이 안 보이는데?
예, 터진다.
다시 왔어요.
이제 거의
예.
아이고.
근데 보라색에 스폰했는데 보라색 흰색 안
뭐야 죽었어? 네 오케이.
까비.
냈어.
지금 구멍님 있는 쪽에 아닌가?
어.
아, 구멍님 있는 쪽에 하나.
오! 와! 안돼! 안돼! 떨어지지 마!
안돼!
저희 일 페이지 거의 다 깼었어요. 일 페이지.
일 페이지?
이것만 반복하면 돼요, 저희가.
이게 일 페이지라고?
네, 이 페이지.
자, 아래쪽 하단에 하나 있어. 깼다. 그 다음 어디야?
오케이. 아, 이제 깼어요. 이제 일 페이지 깼어요. 여러분들
끝이에요?
깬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
나이스.
아니야, 이 페이지, 이 페이지 있어요.
어,
긴장.
오, 신발 나왔다.
아, 누가 죽었어. 왜 죽었어? 왜 죽었어?
괜찮아. 이, 근데 이 페이지 오면은 일 페이지 안 간다면서요?
네, 그러긴 한데 어차피 한번 죽고 한번 생각하면 돼요.
아, 뭐야. 로봇 주제에 개끔찍하게 생겼잖아. 약간 그거 같다.
와, 뭐야 저거.
오, 생긴 거 봐!
히오스에 새로 나오네.
저게.
잠깐만.
됐다.
지금 이 전멸기
이거는
지금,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부서 올라오세요. 아니 아니야. 지금 딜 아니야. 이거 올라와. 위로 올라와. 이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올라와요?
올라보면 여기에 빛나는 데가 있죠. 흰색으로.
음.
이걸 싸줘야 돼요.
네.
그래 전멸기를 막는 거예요. 흰색, 흰색 싸우세요. 흰색. 그래야지 그걸 부숴야지 전멸기를 막는 거임.
어. 들어갔다.
부쉈다 하나.
끝난 건가요 이제?
부숴야 돼. 흰색 부숴야 돼.
근데 이거를 못 막으면 전멸기가 나오는 거죠.
어.
얼마나 때려야 됨? 빨간색 때문에 된 건가?
이거
와,
어, 곧
네.
뭐야?
터져요, 곧 터져요.
아니, 안 됐다. 아니구나.
안녕, 다음 세계에 봐.
보라색.
와, 저거,
아.
뭐야, 안 되는데?
저거, 저거 총 쏴서 안 되고 레이저 쏴야 되네요. 보니까 레이저 데미지 엄청 세요.
아니, 빨간색 아니고 보라색으로 빛나, 보라색으로.
아.
아, 끝난 것 같은데?
어, 그,
아이고.
아이고. 안 터지는데?
오, 파!
아.
말도 안 돼.
아니, <laughs> 꼬미님 머리 좀
말도 안 돼. 유지가 안 돼!
안녕, 굿바이.
아, 각도가 안 맞아.
이거.
가면 다시 하죠. <laughs> 다시 그동안 강해진 다음에.
다음에 하면 템, 템만 있으면 깰 것 같은데?
저,
내가 보기엔.
템만 있으면 깰 것 같아.
맞아.
이거 스타라서.
강해진 다음 다시 해.
아, 이거 제가, 아.
딱총으로 졸라 눌렀네. 아, 데미지 안 나와.
딱총이. <laughs> 딱총 썼어요?
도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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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핸드캐논?
어.